다음은 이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처장님 아시다시피 우리 헌법에 국민의 재판을 받을 권리에 대한 설시가 있고요. 그 중에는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현재 법원에서 신속한 재판이라는 헌법 정신이 제대로 구현되지 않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통계가 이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민사소송법 제백구십구 조에 보면 종국 판결 선고 기간 규정이 있습니다. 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판결은 오 개월 이내에 선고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항소심, 상고심도 기록받은 날로부터 오 개월 이내에 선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고할 수 있다고 아니고요. 근데 대부분의 통계를 보면 이게 법정 기간이 오 개월 이내 처리된 사건 비율이 갈수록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는 민사 본안 사건 일 심 경우는 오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이 년이 넘어가는 사건도 아주 늘었습니다. 처장님, 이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계시는지 간단히 우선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아까 그 다른 위원, 소, 저 존경하는 소병철 위원 말씀할 때 질문에 대해서 같은 취지로 말씀드렸는데, 저희들이 이제는 가능한 법, <laughs> 가능하면 훈시 규정입니다만은 법을 지킴으로써 저희들이 신뢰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또 현실적으로는 또 지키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위원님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범하고 현실을 일치하지 않고서 일치시키지, 일치시킨 걸 전제로 하지 않고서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전 궁극적으로는 지금의 인프라로, 지금의 우리 재판부의 수와 지금의 수로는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현실적으로 이 국민의 기대를 못 얻는다는 것이 지금 정확한 현실 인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현실 인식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드린다면, 어, 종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재판부의 수의 어떤 획기적인 변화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이 기대를 규범에 맞추는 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큰 틀에서의 문제의식을 갖고 있고 그런 방향을 저희 행정처가 갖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질문하겠습니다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헌법 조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십칠 조 일 항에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 의하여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되어 있습니다. 삼 항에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민의 권리를 두 번이나 걸쳐 선언하고 있네요. 그에 비하여 법원란에 보면 법관의 독립이라는 안에 이런 내용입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저는 이 부분을 법관의 책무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원은.
재판을 받을 권리인 신성한 국민의 기본권이고요. 법원은 그냥 책무입니다. 당연히 권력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요. 권한이라고까지 또 지금 해석해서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법정 기간 준수를 위해서 모든 방안을 새로 강구하셔야 된다. 지금까지의 노력들은 실은 법원 중심이었다. 법관 중심이었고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권리, 헌법상 권리를 침해하고 있고 헌법 위반이고 이 법정 기간을 준수하지 못한 모든 판사는 헌법 위반을 하고 있고 문제가 크다라고 새롭게 출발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다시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